와, 이렇게 M2 칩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소식 그리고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아이패드의 다양한 라인업 중에 프로 라인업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프로 라인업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좋은 성능을 통해서 다양한 작업을 빠른 속도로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미 구독자분들도 알고 계신 것처럼 M2 칩이 탑재가 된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모델이 공개가 되었고, 드디어 이 제품이 국내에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바로 M2 칩을 통해서 좀 더 좋은, 엠원에 비해서도 좀 더 좋은 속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애플 펜슬 호버 기능을 통해서 애플 펜슬의 활용도가 더 좋아졌다는 점인데요. 이러한 성능과 이런 기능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어떤 아이패드를 선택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부터 직접 사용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굳이 언박싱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바로 이렇게 제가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모델을 개봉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모델은 아이패드 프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십일형 모델은 사 세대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죠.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또는 사 세대 십일형 모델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런데 이번 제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컬러가 좀 달라졌어요. 예전에 비해서 좀 더 세련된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번 모델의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 이 하단부에 보면 이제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제품과 헷갈리지 않고 아이패드 프로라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게 됐다는 점도 달라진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모델의 특징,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M2 칩이 탑재가 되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아이패드 프로 엠원이 탑재된 모델에서도 저희가 좋은 성능을 만날 수가 있었고 좋은 전성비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이번 모델은 M2 칩이 탑재가 되면서 그 성능이 좀 더 좋아졌습니다. 자, 이런 성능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벤치마크 점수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전작에 비해서도 좀 더 좋은 벤치마크 점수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좋은 성능을 요구하는 이런 게임들을 플레이를 할 때도, 네, 일단 뭐 사운드 같은 부분은 이미 아이패드 프로의 사운드는 네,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운드는 굳이 들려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고사양의 게임을 즐길 때도 잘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포토샵, 사진 등의 작업을 할 때도 자, 보시면 이렇게 바로바로 작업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동영상 편집을 할 때도 동영상 편집을 제가 지금 프리미어 러쉬를 지금 설치를 했는데, 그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지금 풀에이치디 영상이지만 이렇게 렌더링을 할 때도 빠른 속도로 렌더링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동영상 렌더링도 빠른 속도로 하면서 사용을 하시는 등 이 M2 칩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모델은 사진 작업, 동영상 작업, 그리고 고사양의 게임을 즐길 때 퀄리티 좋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이번 모델이 달라진 점 두 번째는 바로 애플 펜슬 호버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대 십이 밀리미터 거리까지 이제는 아이패드가 애플 펜슬을 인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플 펜슬을 이렇게 꼭 가져다 대지 않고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 바로 이번 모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미 다양한 앱들에서 이 호버 기능을 지원하기 시작했더라고요. 과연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 펜슬 호버 기능은 이렇게 아이패드에 애플 펜슬을 가져갔을 때 이 아이패드가 애플 펜슬을 인식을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런데 이 기능을 그렇게 이렇게 앱을 인식하는 거에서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영상에 이렇게 가져가게 되면, 자, 보시면 이렇게 영상을 실행하지 않고도 이렇게 영상을 볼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요즘 동영상을 볼 때 그냥 쭉 보지 않고 특정 부분만 선택을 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은 이렇게 호버 기능을 통해서, 애플 펜슬의 호버 기능을 통해서 원하는 부분으로 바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바로 애플 펜슬 호버 기능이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메모장을 사용을 해서 뭐 필기를 하거나 스케치 등을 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색상을 하나 선택을 해놨는데 이렇게 가져가면 이 적용될 색상이 어떤 색상인지 미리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보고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픽셀메이트 포토에서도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제 사진에 필터 효과를 적용할 때 성능이 좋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데 보세요. 지금 제가 애플 펜슬을 이렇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바로 가져다 이렇게 호버 기능을 통해서 바로 아, 이런 필터가 적용이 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건 물론이고, 와, 이렇게 M two 칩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애플 펜슬 호버 기능입니다. 아마도 이런 애플 펜슬 호버 기능은 앞으로 좀 더 다양한 앱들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하시는 프로크리에이트 등의 작업을 할 때 애플 펜슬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크리에이트 등의 앱에서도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애플의 키노트 등의 아이웍스 앱에서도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당연히 굿노트도 곧 이런 업데이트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외에도 이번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모델은 통합 메모리의 대역폭이 백 기가 per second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식스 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와이파이 식스 이의 공유기 환경에서는 좀 더 빠른 와이파이 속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M two 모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직접 사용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제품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M two 칩을 통해서 좀 더 성능이 좋아졌고요. 애플 펜슬 호버 기능을 통해서 좀 더 애플 펜슬을 활용도 좋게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 바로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다양한 작업을 좀 더 좋은 성능으로 하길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엠 원 이전 모델을 사용하고 계시거나 다른 아이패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 중에 이런 성능이 좋은 아이패드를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그런 모델이 아닐까 싶네요. 그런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면 좋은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